어, 우리 형제님들 다 모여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뭐야? 우리 황 집사님 또 어디 갔어요? 황 집사님! 황 집사님!
아니, 황 집사님은 제대로 도착한 한 번도 없어. 아,
황 집사님! 아, 빨리 와요, 빨리! 아, 이 세상 돈은 다 자기 혼자 벌어야겠네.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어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앉아주세요. 자리 있어요, 자리 있어요. 미리 준비했습니다. 아, 있습니다. 자, 자. 자, 우리 형제님들 다 모여주셨네요. 자, 우리 감사절 때 자, 연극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우리 형제님들 다 같이 연극 한번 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 또 행사야? 행사? 아,
아니, 저번에 연극 일 등 해가지고 돈 탔잖아. 그거 때문에 한 번 더 했는 것 같아. 그런데 내가 한번 볼게. 자자자. 저는 반대입니다. 왜냐면요, 지금 이거 보면 바구니 삼만 원, 빵 이만 원 들어가고 조명까지 인테리어까지 하면 벌써 적자입니다. 그래서 저 생각에 그냥 돈 좀 그 헌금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때요?
아니 근데 또 행사예요? 지난번에도 제가 고생 다 했는데 감사절은 휴식일이 아니에요? 아,
형제님들, 그 감사절에 연극도 좋지만 그 단풍놀이나 혹시 낚시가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이고, 낚시, 낚시는 무슨 재미 있어요? 돈만 오는 거예요. 용선이 형, 우리 노래하자. Come on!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근데요, 용선이 형, 이거, 이거 좀 이상한 느낌이 나는 거 아니에요?
괜찮은데? 당신 노래 실력 가수, 가수 할 수 있는데?
그래?
근데 형제님들, 이 벽이라 커튼이 안 어울리잖아. 분위기가 안 나잖아 지금. 인테리어 새로 해야 돼요.
아니 이 사람이 매번 인테리어 타령이야. 아, 벽보가 감사가 나와요?
그러면 분위기 은혜도 분위기로 시작됩니다. 조명도 세상 영 안 어울리잖아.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잠시만, 둘이 싸우지 말고 저 얘기 한번 들어봐. 저 얘기를 왜 자꾸 무시하냐고요. 다 좋아요. 인테리어 하도 좋고 안 하도 좋아요. 문제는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돈이 들어가면 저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예? 반대입니다.
아, 또 행사다 행사.
아이고, 그러면 우리 노래해요. 기타만 있으면 우리 어디든지 다 노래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돈의 문제입니다. 예?
아, 인테리어 바꿔야 돼, 이거.
아이고, 우리 형제님들. 이래서 어떻게 우리 연극 하겠어요, 형제님들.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아유, 진짜.
자, 자, 우리 형제님들 그러지 말고 우리 각자 하고 싶은 말, 말만 하다 보면 우리 가장 중요한 걸 놓칠 수가 있어요. 우리 감사절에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날 아닐까요? 그렇죠? 우리 황령 형제님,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게 주님의 사랑입니다.
왜요? 저도 아니죠.
그렇죠? 우리 광문 형제님, 때론 참 많이 힘들고 참 지쳐서 불평이 있어도 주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성호 형제님, 참 낚시도 좋아하시지만 그래도 어디를 가고 뭘 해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 그게 진정한 여행이 아닐까요?
네.
그리고 우리 용선 국세 형제님, 참 노래도 잘하시지만 주님께서는 어쩜 우리 노래 실력보다 우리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 태원 형제님, 그래 지금도 사진 찍고 계시는데 <laughs> 사진보다는 주님께서 우리를 더 선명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 찰광 형제님, 그렇습니다. 참 인테리어도 참 중요하지만 인테리어보다 더 아름답게 주님께서는 우리를 더 선명하게 우리의 삶을 또 새롭게 갖고 가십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마음이 질리는데 돈으로 안 되는 사랑이라는 건 참 신기해. 신기합니다.
아, 홍 집사님 말이 진짜 맞네요. 불평 많은 나도 주님께서 사랑하느니 참 놀랍네. 야.
글쎄, 집에 있어도 낚시를 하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 갑자기 저런 느낌이 떠오른다. 형제님들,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뜨거운 찬송을 한번 해봅시다.
아멘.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아, 이 장면 인테리어 안 해도 완벽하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형제님들 너무 멋집니다. 자, 우리 태구 형제 한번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네.
좋아요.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어 크신 사랑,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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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신 사랑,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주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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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